네티즌은 이 글과 사진을 보고 걱정부부 남편이 아내를 방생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는데요. 이어 걱정부부 아내 황진주님이 사회 진출을 꿈꾸는 게 아니냐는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. 이런 분과 같이 사회생활을 하게 된다면 너무 끔찍할 것 같다고 말이죠. 걱정부부 남편 조승환 인스타 글을 살펴보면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게 한 2박 3일 방송을 보면서 스스로를 한 번 더 돌아보고 무엇이 진짜 아이들을 위한 결정인지 많은 고민이 되는 밤입니다라고 적었는데 또 다른 피드에는 항상 미안해 도둥이들 조금만 참아줘 라는 글이 있는데 조승환님 인스타에는 아이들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어 평소 아이들을 얼마나 극진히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는데 애들한테는 그래도 엄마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이혼을 생각조차 안 했지만 이와 같은 폭력적인 환경이 오히려 아이들에게는 재앙이라는 생각으로 바뀐 것 같은데 아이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합의 이혼을 생각하고 아이들에게 조금만 참아줘라고 한 게 아닌가 하는 추측입니다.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은 온갖 친척들이 다 전화했겠지. 이혼하라고 애 봐준다고? 애기들 사진 보니까 이혼해서 애기들 지키는 게 맞다. 정신병 진단받아서 접근금지 내리지 않는 한 이혼해서 애들은 어느 쪽이 데려가든 애들 핑계로 계속 더 괴롭힐 거다. 이혼해도 악연이 안 끊길 것 같다. 면접 교섭 안 하냐? 양육비 안 주냐? 들들 달달 볶일 것 같다는 의견입니다. 걱정 아내 황진주에 대한 또 다른 폭로가 있었는데 맘카페 악명 높은 유명 인사이고 페미니스트라고 합니다. 카페에서도 남편과 시대격 엄청 한다고 하는데 과연 걱정부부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?